친구 강선일 장로님 때문에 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뭐 K 승낙을 안 했죠. 음. 그러다가 내가 이제 교통사고로 어, 몸을 다치고 병원에 입원 생활을 하다가 어, 마음이 많이 이제 바뀌었지. 이제. 바뀌어가지고 어, K 승낙을 해서 음, 오게 됐어요. 목사님이 무슨 좋아, 좋았고 또 교인 여러분들이 다 많이 친절하게 해주셔서 어, 굉장히 그 자연스럽게 어, 좀 부닥칠 수 있어요. 변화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변화가 대, 이미, 이미 했어요. 앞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어, 라는 생각을 다짐을 했어요. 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지 제사를 그동안에 모셨었는데 지금은 내가 요번에 그 아버지 제사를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앞으로는 아버님 제사를 내가 교회식으로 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애들, 아들한테도 다 얘기를 했고 절을 못하게 하고 나도 이제 절을 안 하고 그냥 예배로 이렇게 한다고 얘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오 년, 내년부터 이제 그렇게 하려고. 바뀌어야 되겠죠, 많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은, 어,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았으니까 이제부터라도 조금 고쳐서 바꿔서 새로운 변화되는 어떤 이런 걸 보여, 주위 사람한테 보여주고 가족한테도 보여줘야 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어쨌든 지금은 초등학교 일 학년도 아니고 유치원생도, 유치원생이잖아요. 그 유치원생으로서 쭉 그렇게 올라가려, 이렇게 거쳐 올라가려면 고치고 고쳐가면서 고치.
전부터 믿음 생활을 좀 해봐야 되겠다는 마음은 계속 있었어요. 그러다 그때 이제 뜸뜸이 나왔죠. 이제 뜸뜸이 나오다가 갑자기 작년에 한번 좀 다녀봐야 되겠다 다시 작년에부터 이제 이제 조미정 집사님이 많이 이렇게 특히 이제 교회 나가자고 음. 전도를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애들도 이제 같이 엄마랑 다니니까 또 같이 다녀야 되겠다. 또 모범을 보여줘야 되겠다. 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우리 더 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나오게 됐죠. 오늘, 오늘 마지막으로 교육받고 그런 생각 좀 더 많이 들었어요. 지금 목사님하고 이제 왜 세례를 받아야 되나, 세례가 뭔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게 됐습니다. 이 세례 교육을 통해서 몰랐던 점을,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던 점이나 뭐 그런 거를 좀 자세하게 알게 됐고, 뭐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았어요.
죄짓지 말고 살아야죠. 지금보다 더 나은 예배 생활 하고요. 예배 생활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전하고 지금하고 많이 틀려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애들하고 애들하고 처한테 내가 앞으로 이 세례를 받고 난 이후로 더 전하고 이후하고 많이 달라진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를 보여줘야죠.
저는 원래 모태신앙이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믿는 것에 대해서 회의감을 좀 느끼고 있다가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다가 친구의 권유로 다시 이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이 교회는 막 집사님들도 권사님들도 다 막 손녀처럼 딸처럼 대해주셔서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어, 막 결정적인 계기가 있는 건 아니고 정말 가랑비에 젖어가듯이 천천히 예수님을 받아들인 거였고 받아들이는 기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근데 중학, 막상 딱 중학교 때는 입교할 마음이 전혀, 전혀까지는 아니어도 좀 망설여졌었는데 이제 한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주님이 나를, 나를 위해서 계획하신 것을 이루, 이뤄가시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확신을 해서 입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제 자신이 일 순위였어요, 무조건. 제가 편하고 제가 잘 되고 제가 좀 잘 살아야지 모든 게 다 잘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을 좀 영접하고 나서는 예수님의 계획대로 잘 따라가고 있는 건지 약간 묻는 기도도 많아졌고 그렇게 하고자, 그렇게 되고자 좀 간구하는 기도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항상 노력을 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계획대로 나아가고자 노력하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그 계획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나님의 계획을 간구하고 나아가고 예수님 닮은 크리스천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